안녕하세요. 아, 예. 와씨. 와씨. 이름이 뭐냐?
이걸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거든요.
처음에
네.
인천에 있는 것도 검정인가?
은색.
은색. 이게 7만 킬로?
7만 1000인가 그랬나?
7만 1,000. 그 인천에 있는 거가 7만 3천인가 그래요.
깔끔하네요 그냥. 사실 두 차 다 금액대가 있어서 무난해요. 색상은 어차피 랩핑 하실 거라서 굳이 뭐 색상에다 돈을 투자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.
네.
150, 180 정도 되는 옵션이니까 이건 좀 차이가 좀 있죠.
아, 다 괜찮은데 이거를.
안 해요?
네, 이게 나쁘진 않은데.
그렇게 뭐 나쁘진 않은데? <laughs>
아. 그리고 수원 거는 별로였어요.
수원거는 아예 그냥 핸들이나 요런 조작부들이 약간 지금은 이 가죽을 사실 뭐 중고라고 해도 이거 티가 안 나잖아요, 핸들 같은 경우에.
네. 네.
근데 그때는 약간 이 플라스틱 자체가 손때가 다 묻었다고 해야 되나?
아, 네네.
어떤 느낌인지 아세요? 그러니까 오래 쓴 뭐 이렇게 손잡이 같은 거 보면은 그렇죠.
아, 오래 쓴 막 까지고 막 이런 거.
예, 그런 게 까지진 않았는데 약간 가죽도 약간 뭐 손 기름에 쩔은 그런 느낌?
아.
그거 제가 그거 보고서는 동영상 보면은 딱 티 나는데?
네, 그렇긴 하더라고요.
예, 제가 그래서 일부러 야, 요거는 좀 차를 그렇게 좀 했나 보다 생각을 했죠.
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
네?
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게 제일 나아요? 이건 좀 괜찮으세요?
네, 이거는
제가 듣기엔 큰 차이 없는데. 일단 요거는 아까 차 보셨을 때 앞에 범퍼랑 펜다 교환한 거 볼트로 확인하셨잖아요.
네.
본네트 열어서 그대로 지금 교환이 들어간 상태고요. 차량 상태 요거 성능점검 기록 받은 거고, 네, 그리고 계약서입니다. 계약서는 제가 이제 그 마이카 쪽에다가 해야 되니까 금액은 아직 안 썼고요. 여기다가 성함, 전화번호, 주소 사인해 주시면 되고요.
요거 그러니까 허위 매물하는 친구들은 이제 이걸 이제 부풀리죠. 사무장님이 만드신 게 아니고 자기들이 컴퓨터로 만들어요. 예, 그래가지고
이 양식을 비슷하게 만들어 가지고
예를 들어 지금 차값이 뭐 1400이라고 치면 이거를 1400이라고 써버려요.
그러면 이전비가 거의 한
그러면 이전비가 두 배가 나오죠. 이게 720에서 퍼센트별로 나오는 건데 이게 그럼 100만 원 나오고 여기 한 20만 원 나오고 이래버리니까 이전비가 뭐 150만 원 막 이래버리는 거예요. 그럼 이제 거기서만 한 뭐 70만 원 이렇게 허위로 부당이득을 취득하게 돼버리는 거죠.
여기 성함 사인.
어디?
네, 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 내일 뵐게요.
네.
네.
안녕하세요, 맨투맨입니다.
안녕하세요.
며칠 전에 저희랑 스포티지 계약하신 분 계신데요. 신한 마이카로 진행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 자금이 나와가지고 오늘 지금 출고해가지고 지금 고객님께 갖다 드리는 길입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, 네, 수고하셨습니다, 진짜.
<laughs> 차도 오늘 좀 밤에 늦게 받으셨네요.
아, 아니에요, 괜찮아요. 저 진짜 그래도 아, 너무 중간에 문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 대신에 해주시느라 진짜 너무 고생하셔서.
네. <laughs> 할부 때문에 좀 그랬죠.
네.
예.
그러니까 저도 갑자기 그래 보니까 너무 당황해서 차 계약까지 다 하고 왔는데,
<laughs> 그러니까 계약서까지 다 쓰셨는데.
그래서 아, 그래도 친구가 소개시켜줘 어떻게든 전화해본 건데, 아, 진짜 너무 많이 알아봐 주셔서 진짜 매 수원도 갔다 와주시고 대신.
<laughs> 예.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아마 가장 오래 걸리지 않았나.
네, 그런 것 같아요. 너무 죄송해서.
<laughs> 저희 뭐 이게 차량 막상 이렇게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?
그래서 차도 그래도 믿고 맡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량도 직접 가서 봐주시고 점검 다 해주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안 드시는 거 다 해서 저한테 괜찮은 차 소개시켜 주시니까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. 예, 저희가 뭐 <laughs> 네. 친구분이 딜러라고 하셨잖아요.
네네.
<laughs> 근데 그 딜러분이 저희를 어떻게 알고 추천을 하셨?
아, 네. 자기가 이제 딜러 이제 초창기니까 좀 공부를 했나 봐요.
아, 이것저것 보다가.
그러다 이것저것 보다가 여기가 제일 신뢰 가는 것 같다고, 뭐 다른 데 같은 경우는 매매 상사로 저오라 그러는데 직접 오셔서 전산 보여주시고 이제 다 터놓고 말을 해주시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, 진짜로.
아, 그쵸. 감사합니다. 만족하십니까?
네, 100%.
100%에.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시고요.
네네.
예, 나중에 뭐 또 소개시켜 주실 분 있으시면 부탁 좀 드릴게요.
네, 진짜 또 사게 되면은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.
네.
뭐 차 팔 때든 살 때든.
예, 알겠습니다.